이렇게 다 까놓고 하자는 방식이 제일 채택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 왜? 채택해달라고. 그래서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공인구를 손대는 대신에 지금보다 더 손에 잘 붙는 물질을 개발해서 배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손에 착 붙고 공도 좋아지는 물질을 그냥 마운드 뒤편에 놓아두고 그렇게 해서 뭐 쓰고 싶으면 쓰고 다 볼 수 있게 하자. 다른 물질이 쓰고 있으면 다른 걸 쓰고 바세린이든 뭐든 금지 물질도 놓아두자. 대신에 끈적이는 물질을 바르고 싶으면 마운드 위에서만 바르게 하는 거다. 손가락에만 바르고 던져라는 거지. 이거 괜찮지 않을까요? 파인타르, 펩시, 로지, 바세린, 펠리컨, 스프라이트, 마운드 이렇게 두고 투수가 가서 공 던지기 전에 어떤 타자랑 상대할 때는 일로 가가지고 펩시를 살짝 바르고, 트라웃이랑 상대할 때는 파인타르 바르고, 푸홀스 선생님이나 약간 좀 약한 선수도 나오면은 아, 너 정도는 파인타르 정도는 필요 없어 하면서 스프라이트 고르고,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돌잡이라는 거야. 이거 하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경기가 좋잖아요. 어차피 합법인데 이거 했으면 좋겠다. 기대하겠습니다. 맨프레드 보고 있나? 이렇게 다 까놓고 하자는 방식이 제일 채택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 왜? 채택해달라고. 왜? 샐러드바 같은 느낌입니까? 예, 좋잖아요. 왜? 이게 왜? 채택해달라고. <laughs> 하지만 문제를 풀 가치가 있다는 인식이기 때문에 일부 선택지는 채택이 고려되고 있다. 아니, 해달라고. 돌잡이 해줘. 팬들이 이제 욕할 거리도 또 생기는 거야. 스프라이트 골라가지고 바르다가 쳐맞잖아요. 그러면은 팬들이 야, 파인타르 발라라고 멍청한 놈 이러면서 욕하고 그러는 게 야구가 훨씬 더 익사이팅해지지 않을까요?